우리 박수 한번 치면서 우리 애벌레 같이 한번 불러볼게요. 하늘의 별들처럼 해변의 수많은 모래처럼 내 모습 작다 느껴질 때 이 노래 불러봐요. 손끝의 지문처럼 손끝의 지문처럼 그대의 가치는 유일하죠. 주 항상 바라지는 마음 그대는 특별해. 때론 내 모습 때론 내 모습 너무 평범해. 아무도 내게 관심 없을 거야. 주저앉고 싶어질 때 이 세상에 단 한 사람 하나님 손이지. 최고의 작품 아직은 온전치 못할지라도 조금씩 완성돼가는 오직 그대를 향한 완전한 계획 하늘에 축복받은 박수 세 번. You are special. 자, 옆에 있는 친구 보면서 You are special. 키 작은 애벌레.
키 작은 애벌레.
키 작은 애벌레가 아름다움만이 오려가는 시간이 되면 우리들도 그렇게 변화되죠. 때론 내 모습 너무 평범해. 아무도 내게 관심 없을 거야. 주저앉고 싶어질 때 이 세상에 단 한 사람 하나님 손이지. 최고의 작품 아직은 온전치 못할지라도 조금씩 완성돼가는 오직 그대를 향한 완전한 계획 언제나 기억해요. You are special.
자, 우리 뒤에 계신 선생님들 보면서
You are special.
옆에 있는 친구 보면서
하나님의 special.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아, 자, 주무신 분들 일어나시고요. 예, 예. 그, 고백하겠습니다. 어, 저는 노래를 되게 못합니다. 근데 무슨 깍으로 나왔냐면, 제가 지금 이게 부를 곡이 하연이에게라고 해서 아빠가 하연이라는 딸에게 불러주는 겁니다. 제가 그래서 제가 딸이 없는데 여러분들 제 딸 같아서 너무너무 이 노래를 불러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그 너무 노래는 중요치 않으니까 가사를 생각하시면서 들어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어, 윤천미 선생님께서 해외 공연까지 취소하시고 어, 이런 반주하려고 오셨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그렇게 진짜 바쁘신 분인데 왜 오셨을까요? 여러분들 사랑하기 때문에 왔습니다. 그래서 그냥 아, 노래는 그저 그렇지만 아, 우리를 아빠처럼 생각하는 사람이 있구나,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는 사람이 있구나, 아, 그런 사람들이 조금 공연을 한다 생각하시고 어, 좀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얘들아, 못 부를수록 집중한다면 올 수도 있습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못 부르지만 그냥 잘 부르는 것처럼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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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잠깐만요. 아, 우리가 간직해야 할 소중한 것 있다면 내 삶을 누군가에게 나눠줄 수 있는 것, 약하고 어리석은 나 자신을 본다 해도 그 모습 그대로를 사랑할 수 있으면 비교하기보다는 나 자신을 가꿔가고 우리를 사랑하신 그분을 믿으며 외로운 사람들 품에 안아줄 수 있도록 우리 맘속에 소중한 것을 간직하며 살아요. 약하고 어리석은 나 자신을 본다 해도 그 모습 그대로를 사랑할 수 있으면 내 안에 숨겨진 그 비밀을 발견하고 그 소중한 품 안에 내 삶을 이루며 삶에 지친 사람들 차가워 쉬어가도록 우리 맘속에 누군가의 자리 남겨두며 살아요. 사랑하며 살아요. 사랑하며 살아요.
네 번째 마지막 사랑에 대한 언어가 나왔는데요. 이 헬라어의 마지막 언어는 바로 아가페라고 합니다. 이거는 하나님이 우리를 인간을 사랑하는 절대적인 사랑을 얘기하는 겁니다. 네, 이 사랑은 변하지도 않고 시들지도 않고 영원히 지속되고 있다. 인간이 하나님을 배신하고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떠나버리지만 그 하나님은 떠난 인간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사랑하세요. 죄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이 아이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 자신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내려오세요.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세요. 그 예수님이 오셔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면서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여러분, 이 사실을 믿기만 하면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참 쉽죠? 여러분, 만약에 구원을 받기 위해서 나에게 일억을 가져와라. 아니면 구원을 받기 위해서 네가 서울대를 가야 된다. 이러면 그죠? 우리 가기 힘들잖아요. 돈도 없잖아요. 그런데 이 사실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는다. 엄청난 선물이고 엄청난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쓰신 사랑이라는 말은 정확히 무슨 의미일까요? 우리말로는 뜻이 분명치 않아요. 우리는 엄마도 사랑한다고 하고 피자도 사랑한다고 할 수 있는데 사랑이라는 말을 두 경우에 같은 의미로 사용한다면 엄마는 기분이 정말 나쁘겠죠. 그렇다면 예수님이 쓰신 언어로는 무슨 뜻일까요? 우선 내 이웃을 사랑하라 하는 구절은 구약에서 인용한 건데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분의 가르침을 세상에 전하면서 이 말들을 헬라어로 번역했는데 이때 사용한 단어가 아가페예요. 그런데 흥미로운 사실이 있어요. 신약을 헬라어로 기록한 예수님의 제자들이 고대어 사전을 찾아가며 아가페의 의미를 배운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그들은 예수님의 가르침과 그분의 삶의 이야기를 살핌으로써 사랑의 개념을 재정의했죠.
어느 날 예수님이 가장 중요한 율법이 무엇이냐는 질문을 받으셨는데 그분이 제일 먼저 인용하신 건 토라에 나오는 오래된 기도인 쉐마였어요. 너는 마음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즉 하나님 사랑이 가장 중요하다는 말씀이었죠. 그러나 예수님은 곧이어 토라의 이 계명 역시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하셨어요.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래서 어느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죠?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예수님은 둘 다 그렇다고 답하세요. 이 질문 자체가 그분의 요지를 파악하지 못했다는 뜻이에요. 예수님께 이 둘은 동전의 양면과 같거든요. 하나님 사랑은 이웃 사랑으로 표현되게 되어 있고 그 반대도 마찬가지예요. 불가분의 관계죠. 따라서 예수님의 아가페 사랑은 단순한 감정만이 아니라는 걸 분명히 알 수 있어요. 흔히 사랑에 빠졌다고 하는 그 감정 말이에요. 예수님께 사랑은 행동이에요. 나 자신보다 다른 사람의 행복을 추구하겠다는 선택인 거죠. 또한 예수님은 하나님과 이웃에 대한 참사랑은 대가를 바라지 않고 다른 사람의 행복을 추구하는 것이라고 가르치셨어요. 특히 어려운 처지에 있어서 원할지라도 보답할 수 없는 사람들에게요. 이러한 관대한 사랑이야말로 하나님의 심장을 반영한다고 말씀하셨죠. 그리고 예수님은 더 나아가 도저히 견딜 수 없는 사람을 얼마나 좋게 대하는지가 진정한 사랑의 궁극적 척도라고 하셨어요. 그분은 원수를 사랑하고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좋게 대하여 주라고 말씀하셨죠. 예수님께 이같이 원수를 품는 사랑은 바로 하나님의 성품을 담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만약 예수님이 말로만 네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셨다면 오늘날까지 그분의 이야기가 회자되지 않겠죠. 그런데 그분은 실제로 이렇게 사셨어요. 언제나 예수님은 매우 실질적이고 실제적인 방법으로 주변 사람들을 돕고 섬기셨어요. 그리고 은혜를 갚지 못할 가난하고 고난받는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다가가셨죠. 그분은 잊혀진 사람들, 소외된 계층에 대한 사랑을 보이셨어요. 그리고 마침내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을 때는 자기 백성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행한 위선과 부패를 꾸짖음으로써 스스로 그들의 원수가 되셨어요. 하지만 그분은 원수들을 무너뜨리는 대신 그들이 자신을 죽이도록 허락하셨어요. 그분은 원수들의 이기심과 죄악 때문에 죽으셨어요. 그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에요. 부활 사건 이후 예수님과 제자들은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의 능력이 예수님의 삶과 죽음 그리고 부활을 통해 드러났다고 선포했어요. 사도 바울의 말처럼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 메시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 대한 그분의 아가페를 확증하셨습니다. 또한 사도 요한은 말하길 하나님의 아가페가 우리에게 이렇게 드러났으니 곧 하나님이 자기 외아들을 세상에 보내주셔서 우리가 그로 말미암아 살게 해주신 것입니다. 요한은 자연스럽게 이런 결론을 맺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으니 우리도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그래서 기독교 신앙은 우주의 중심에 자신이 지으신 세상을 넘치도록 사랑하시는 분이 계신다고 믿는 것이에요. 즉, 인간의 존재 목적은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사랑을 받아들이고 다른 사람들에게 다시 돌려줌으로써 이타적이고 자기희생적인 사랑의 생태계를 만드는 일이라는 것이죠. 이게 바로 신약이 의미하는 아가페 사랑입니다.
우리가 간직해야 할 소중한 것 있다면 내 삶을 누군가에게 나눠줄 수 있는 것, 약하고 어리석은 나 자신을 본다 해도 그 모습 그대로를 사랑할 수 있으며 비교하기보다는 나 자신을 갖고 가고 우리를 사랑하신 그분을 믿으며 외로운 사람들 품에 안아줄 수 있도록 우리 맘속에 소중한 것을 간직하며 살아요. 약하고 어리석은 나 자신을 본다 해도 그 모습 그대로를 사랑할 수 있으며 내 안에 숨겨진 큰 비밀을 발견하고 그 소중한 꿈 안에 내 삶을 이루며 삶에 지친 사람들 찾아와 쉬어가도록 우리 맘속에 누군가의 자리 남겨두며 살아요. 사랑하며 사랑하며 살아요.